뭐야. 히나야 집에 가봐. 선물 넣어뒀어. 타비가 집에 가보라는데? 타비야 근데 정말 미안하지만 나 이거 탑 쌓아놔가지고 가기 귀찮아. 고마워. 아, 물 뿌리면 되나? 천재예요? 선물을 넣어뒀다? 오! From 타비. 오? 아니 잠깐만. 헉! 이거 신탑, 신, 신인데 그냥? 신창섭을 이을 신탑인데? 와 뭐임? 헐 고마워 타비야. 일단은 근데 뭔가 블록이 엄청 많이 필요하다 그랬던 것 같아. 이백이십일 블록이었나? 막 그렇게 들었던 것 같은데? 백육십사? 백육십사 곱하기 구면 뭐야? 일, 잠깐만, 십, 아, 알려주지 마요. 백육십사 곱하기 구면 구, 사, 삼십육, 삼에다가 삼십육, 삼에다가 육, 삼십육, 구, 육, 구, 오십사, 그러면 육십, 구백육십, 구백육십 개.
두뇌 풀가동.
구백육십 개? 응? 잠깐만, 백, 백육십사 곱하기 구,
이 정도의 졸음.
천육백사십에서 백육십사 빼면 되는 거 아님?
구, 사, 삼십육, 육, 구, 오십사, 구, 일, 구.
희나님 사 곱하기 구만 해도 마지막 숫자가 육이에요.
응? 아, 구랑 오로 더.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이게 너무, 아, 이 크기가. 그럼 천사백칠십육 개네.
저희 계산기 쓸까요?
천사백칠십육.
에이, 이건 일부러 이러는 거 티난다 히나야.
천사백칠십육. 그럼 천, 그럼요, 일부러죠.
계산기 놔두고 희는 거 이거 이거.
여러분들, 여러분들 잠 깨라고 장난친 거죠.
우소다.
아시잖아요. 장난치는 거.
자, 히난 윈도우에는 내장 계산기가 있어요. 그 내장 안 히나야.
진짜? 그것도 맞긴 해.
펭귄은 그냥 곱하다가 아무 말이나 뱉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근데, 근데 펭귄님은 있잖아. 아무 생각이 없는 사람이야.